네, 안녕하세요. 인터뷰룸 하윤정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은 어, 선거의 해인데요. 어, 언론에는 언제나 그렇듯이 거대 정당의 유력 대선 후보들만이 보입니다. 소위 말하는 진보 정치의 모습을 찾기가 어려운 때인데요. 어, 오늘 인터뷰룸이 만나는 사람은 잘 보이지 않는 진보 정치에서도 더 찾기 어려운 진보 정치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멀리 울산에서 오셨습니다. 이향희 님을 모시고 인터뷰룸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향희 님을 어, 진보 정치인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제대로 소개를 한 게 맞을까요? <laughs>
그렇죠. <laughs>
제가 알기로는 라디오 진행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그것도 맞나요?
네, 맞아요.
어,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음, 음, 지난 총선 끝나고 울산 씨비에스 라디오에서 그 진보정당 후보들을 다 초대해서 이제 선거 뒷얘기 뭐 이런 걸 하는 프로가 있었어요.
음, 음, 음.
당시에 이제 진보당, 정의당, 노동당 새 총선 후보를 모셔서 같이 얘기를 좀 나눴는데 그 방송이 인연이 돼서 주 일회 라디오랑 주 일회 팟캐스트 이렇게 하고 있죠.
말씀을 잘 하셔서 라디오 진행자로 발탁이 된 건가요? <laughs>
선거에 떨어져서 <laughs> 안 바쁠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절 섭외한 거 아닐까요?
근데 그 외에도 뭐 이렇게 하고 계신 활동이 있으실까요?
음, 당에 출근해서 일을 하진 않지만 아, 그동안 지역사회에서 했던 크고 작은 활동들은 다 하고 있죠.
음,
예를 들면 저는 탈핵 울산 시민 공동행동의 공동대표이자 공동집행위원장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그 일을 하고 친환경 급식연대의 공동대표에서 또 그 일도 하고 예를 들면 식생활교육 네트워크의 대표에서 그 일도 하고 그리고 또 중구주민회라는 풀뿌리 조직의 대표가 돼서 이제 그 일을 또 열심히 해야 하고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하고 있는 크고 작은 일들은 계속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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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무려 네 개 조직의 대...
아니에요. 더 많은데 <laughs> 생각나는 것만 지금 말씀드린 거.
아, 더 많나요? <laughs> 그럼 지금은 노동당에서 어떤 직책을 맡고 계신 거예요?
직책은 없죠.
아,
왜냐면 그 이천이십 년에 총선, 이천이십 년 맞죠? 총선이?
네.
그, <laughs> 그 총선 전에 노동당 당대회가 있었어요.
<laughs> 음, 네.
그때 이제 당명을 기본소득당으로 바꾸고, 아, 이게 당을 한번 다 혁신하겠다라는 움직임이 크게 있었는데, 당시에 이제 저는 당대회 준비위원으로 참여하면서 시당위원장이니까 당연히 당대회 준비위원으로 참여하고, 그때 이제 당 지도부들의 개혁안에 동의했던 사람이었어요.
음, 네. 음, 음, 음. 아, 네.
예.
그러다가 이제 그 개혁안이 당대에서 당원들의 손에 의해서 좌절됐어요.
음. 음.
그럼 이제 그 실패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져야죠. 그래서 시당위원장을 내려놨죠.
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당, 당직이 없어요.
음.
그냥 당원이에요.
아, 그냥 당원으로.
네.
맨 먼저 이제 좀 출마를 하셨던 거는 이천이 년? 네.
음, 음.
그 울산 중구 국회의원 재보궐 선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나이가 몇 살이셨던 거죠?
스물여섯 살.
아, 스물여섯 살에 처음 출마를 하신 건가요?
네. 네네.
어떤 <laughs> 마음이셨을까요?
<laughs> 제가 당원으로 있던 사회당, 저는 원래 청년진보당의 당원이었는데 아, 어느 순간 이 청년진보당이 사회당으로 당명을 바꿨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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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회당에서 당시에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또 마침 울산 중구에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생긴 거예요.
음. 음.
있는데 보궐선거를 한다고 결정을 하더라고요.
음.
대선은 지역당에서는 선거운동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음.
방법도 별로 없고 그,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고.
네. 네.
근데 이 보궐선거를 하게 되면 이 보궐선거에 출마한 후보를 통해서 우리 당의 대통령 선거도 같이 하고, 그리고 사회당이 말하는 사회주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얘기할 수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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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선거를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 좋은 결정이다.
어. 아.
<laughs> 특별당비 열심히 준비하겠다.
<laughs>
<laughs> 근데 후보는 네가 했으면 좋겠다.
아, 어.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왜요? <laughs> 왜요?
<laughs>
<laughs> 그랬더니 이제 그 당시에 저한테 그런 제안을 했던 선배들이 네가 후-, 후보를 하면 이렇게 네가 말하는 사회당의 정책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되게 거부감 없이 호감을 가지고 얘기할 것 같다.
음.
사실 그 전에 지방선거 때 사회당의 사회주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다 막 북한식 사회주의 얘기하는 거냐, 그럴 건 북으로 가라 이러고 되게 경직되고 구시대적인 것, 시대착오적인 것, 그리고 되게 좀 엄숙하게 느끼고 사람들이 그랬는데 적어도 이향희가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좀 다르게 듣지 않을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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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정말 후보가 없어서 이 판이 어그러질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협박도 하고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고민이 깊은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 일에 동의해서 나는 특별당비를 내고 열심히 선거운동을 도우려고 결심하고 있었는데, 정작 이 상황에서 필요한 일은 그런 게 아니라 후보라고 하니 그럼 내가 그 후보 역할을 하면 되는 건가?
음. 아. 어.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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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생각했어요. 너무 바보 같죠?
어.
근데 출마 기자회견 하면서 알았어요.
음.
아, 내가 정말 엄청난 사고를 쳤구나.
아, 왜요?
선배들한테 제대로 당했구나. 이거를 그때 딱 알았어요. 시청 프레스센터에 가서 기자회견하고 제가 이제 출마 선언문을 쭉 읽고 기자들의 질의응답을 받는데, 아, 이 선거라는 게 어차피 모든 주목을 후보가 갖게 되잖아요.
네. 아. 네.
이 선거의 성패가 저한테 남죠.
음.
내가 성공한 것, 내가 실패한 것. 그러니까 정치적 성과든 조직 성과든 다 저로 귀결돼서 제가 선거 끝나고 그 성과를 그대로 갖고 제가 시당에서 일을 해야 이 성과가 이어지는, 그래서 아, 내가 당을 책임지는 사람이 되는 거구나.
음. 음, 음. 음. 네.
아, 이 당을 대표하는 정치인이 되는 거구나.
음. 음.
라는 생각을 그날 기자들이랑 질의응답하고 기자회견하면서 와, 이거 대형 사고인데? 라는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선거하면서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그런 자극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훈련되지 않은 직업적인 정치인이 아니고 이 선거에서 우리 당의 정책을 열심히 알리는 역할을 하고 싶었던 당원일 뿐이었지만 사람들은 저를 이미 정치인으로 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감당해야 되는 게 정말 큰일이구나 라는 걸 선거하면서 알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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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앞서 이제 진보 정치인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진보 정치인, 직업 정치인을 그 이천이 년에 이향희는 전혀 뭐 예상하거나 꿈꾸지 않았었나요?
어, 준비되어 있지 않았고 계획했던 건 아니죠.
음.
그 수많은 역할 중에 하나, 아, 그 선거 시기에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그런 것 중에 저는 과거에 다른 선거에서는 후보의 수행 비서 역할도 해봤고 그냥 유세차에서 선거운동하는 유세원 역할도 해봤고 다양한 역할들을 했었던 거니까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다가 선거하면서 실제 유권자들을 만나면서 그런 책임감들을 되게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음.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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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업 정치인? 그 정치인으로서의 좀 재능을 발견하셨나요?
음.
그 당시에?
어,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어, 이 실제로 선거와 또 일상적인 정당 활동은 또 달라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선거 때 후보 역할 잘하는 것과 실제로 정당 운영을 잘하고 그리고 또 직업 정치인으로서 유능한가, 그건 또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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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 선거, 국회의원 선거까지 많은 좀 선거에 도전을 하셨잖아요.
음.
이천이 년에 출마가 좀 계기가 됐던 걸까요? 아니면 그 후에 뭔가 아, 난 직업 정치인으로서 혹은 진보 정치인으로서 소명 같은 걸 좀 가지게 된 계기가 있으실지.
음, 사실 직업 정치인? 음, 그런 고민까지는 못했고요.
음.
이천이 년 십이월 그 보궐선거가 끝나고 그 즈음에 사회당이 되게 큰 내용을 겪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천삼 년에 제가 시당위원장을 하면서 당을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음. 음.
<laughs> 그때 기억 돌이켜보면 십이월 달에 선거 끝내놓고 그리고 일월 달에 당사에 처음 출근해서 어, 일주일 동안은 청소만 혼자 했던 것 같아요. 빈 당사의 열쇠를 받아서 <laughs> 그 선거 물품이면 막 온갖 짐들이 쌓여있는 당사를 혼자 계속 청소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하다가 제일 먼저 이제 중구 당협의 당원들한테 다 전화하고 만나는 일을 한 삼 개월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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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울산 중구에 있는 당원들을 다 만나서 어, 삼월 달에 중구 당협 당원대회를 열어가지고 제가 시당 그 당원 협의회 대표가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laughs> 울산 중구 당협을 정상화시키고 그리고 또 남은 삼 개월 동안 이제 울산 전체 당원들 전화해서 <laughs> 만나는 그 일을 또 해가지고 유월 달에 이제 시당대회를 열어서 시당위원장이 됐죠.
음. 음. 아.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당을 조금씩 정상화하는 작업을 하고 복구하고 그러면서 어, 이천사 년 총선이 임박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천이 년은 보궐선거였던 거니까.
네. 아, 네네.
그래서 사 년 총선에서 선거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당원도 적고 당의 뭐 조직력, 정치력 이런 거는 되게 좀 미약하지만 이천이 년 보궐선거를 통해서 이향희라는 정치인은 이렇게 시민사회 그리고 울산 유권자들은 되게 각인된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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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최연소 국회의원 후보, 최초의 여성 후보,
그랬을 것 같네요. 네. 아, 그 중구 지역에서요?
중구가 아니라 울산에서, 울산에서 최연소 최초의 여성 후보, 여성 정치인이었던 거예요.
울산에서요? 아. 아. 되게, 되게 신선했겠네요. 그 유권자들한테는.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이천사 년 총선에서 울산 중구의 당원들은 당연히 제대로 총선을 치러야 된다.
음.
중구에 출마해야 한다. 라는 얘기를 하시죠.
음.
그리고 당시에 저런 선거운동 하셨던 당원들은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그 판단에 동의해서 같이 선거를 치렀죠.
음. 음. 어쨌거나 그 이십 년 가량 뭐 이제 지역에서 뭐 정치인으로 살아오시기도 했고 이제 그 사이사이에 이제 많은 선거에 이제 출마하셨지만 이제 한 번도 좀 당선되지 못하시기도 하셨는데 이십 년 동안 좀 계속 뭔가 선거에 출마할 수 있었던 이유, 뭐 계기가 있었을까요?
음. 음. 제가 이제 다른 일을 하다가 잠깐 선거 때 공천받아서 후보를 하는 뭐 이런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당을 책임지는 음, 음, 지역당의 간부였기 때문에가 좀 큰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이 지역의 당을 책임지는 책임자로서 어떻게 하면 우리 당을 더 잘 알리고 열심히 활동할 수 있을까를 고-, 중심에 놓고 고민하다 보니까 에, 저 개인의 유불리를 떠나서 선거를 적극적으로 고민할 수밖에 없고 저보다 더 좋은 후보를 찾아서 <laughs> 출마시키지 못하면 제가 책임져야 되는 <laughs> 뭐 이런 상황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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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는 그래도 좀 꽤 인지도 있는 사람 후보일 것 같은데 좀 울산 중구의 주민분들이 바라보는 이향희는 좀 어떤 사람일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음. 검색하면 되게 많이 나오는데 <laughs> 중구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천이 년 제가 처음 등장했을 때는 오, 저 당돌한 여자애는 뭐지?
아, 그래요? 음,
<laughs> 사실 완전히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이천이 년, 이천사 년 총선까지는 유권자들이 저를 구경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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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신기한 사람?
제가 느끼기에. 예, 저를 구경하시는구나.
음,
어, 그래서 쟨 도대체 뭐지?
음,
예, 뭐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고, 그리고 그때 실제로 선거운동할 때 이렇게 만난 유권자 중에 제 손을 지그시 잡으시면서 어, 이렇게 왜 웃으면서 무섭게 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네.
그래서 그래, 그 나이에 국회의원 후보하니까 좋아?
<laughs>
막 이러면서 계속 꽉 잡고 막 이렇게 되게 누가 봐도 <laughs> 너무나도 부유하고 유, <laughs> 편안해 보이는 중산층, 뭐 이렇게 중년층의 여성들.
<gasps> 어, 음. 음.
이거 보면 그 다음날 가보면 이제 일 번 후보 캠프에 같이 앉아있고 막 이런, <laughs> 이런 분들도 계시고, 또 제 앞에서 명함 이렇게 찢으면서 그렇게 북한이 좋은 북으로나 가라 이러셔가지고 제가 잠시만요.
아. 어. 음. 세상에. 네.
<laughs> 저 북한이 좋아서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이러면서 이제 설명하기도 하고 뭐 이랬는데, 근데 이제 그런 시간들이 좀 쌓이고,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 년에 제가 결혼을 하고 이천십일 년, 뭐 십삼 년 아이를 낳고 지금 중구에서 계속 살고 있는데, 어, 저는 이천 년에 울산에 내려와서 이천십 년까지 정말 끊임없이 열심히 활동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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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런데 뭐 선거는 이천이 년, 이천사 년이 끝이었지만 공백 없이 열심히 활동했는데 실제로 유권자들한테 이렇게 사회당의 일상활동이 노출되지 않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언론에서 다뤄주지 않으니까.
그쵸. 네.
그래서 투쟁하는 노동자들이나 아는 거지.
음, 음.
근데 이 노동자분들도 저를 어떤 시선으로 보고 있었냐면 지나고 나서 얘기하시는데 언제든 떠날 사람이라고 생각하셨대요.
음. 음. 또 울산에 연고가 없으니까.
그래서 예, 울산에 연고가 없고, 그리고 또 하나는 울산이 노동자의 도시, 그 정말 노동운동의 메카, 아, 영남 진보벨트라는 등등의 다양한 애칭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울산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정말 많은 학생운동 출신들이 내려와서 위장 취업해서 노동운동 하다가 떠나는 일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경력을 경력 삼아 이제 정치도 하고 보수정당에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일을 너무 많이 겪다 보니까 노동자들이 서울에서 내려온 학생운동 출신 활동가들을 이제 신뢰하지 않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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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저한테 이제 와서 얘기하시는 건데 처음에 제 이름 이향희를 외우지도 않았대요.
어차피 떠날 사람 뭐 이렇게. 음. 음.
육 개월이라고 불렀대요. 육 개월.
<laughs> 음, 관상을 보셨나 보지.
<laughs> 쟤는 육 개월 있다 도망갈 거야. 어, 그렇게 그렇게 육 개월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럴 정도로.
<laughs>
그래서 저희 십 년 동안 제가 열심히 활동했는데도 계속 쟤는 언제 떠날까?
음. 음. 음.
쟤도 선거 나가는 거 보니까 이 노동운동 이력 팔아서 정치하려고 하는 애 같은데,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작은 정당에서 <laughs> 고생하고 있단 말이지.
음. 음. 음.
그래서 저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되게 다양, 유보하시고 계속 관망하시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지역 유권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제가 십 년을 결혼하고 십일 년, 십삼 년 아이들을 낳고 울산에 딱 사니까 그제서야 정말 너 울산에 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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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처음엔 이게 너무 억울했어요.
음.
여성 청년을 이렇게밖에 <laughs> 평가하지 않나?
음. 음.
이런 생각.
음.
도대체 여성 청년들이 이렇게 지역사회에 뿌리내리고 같이 활동한다는 건 어떤 걸까?
음.
지난 십 년 동안 내가 했던 것, 그리고 나랑 같이 회의하고 나랑 같이 활동했던 이 사람들이 진짜 나를 동료로 파트너로 생각하지 않고 계속해서 쟤 곧 떠날 수 있는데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향희는 중앙당으로 갈 수도 있고 다른 지역으로 갈 수도 있고 쟤도 그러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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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생각을 계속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사니까 아 진짜 이제 울산에서 살고 울산에서 뭘 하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게 됐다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처음엔 그거 정말 억울했거든요.
어. 음.
그리고 여성 활동가들에 대한 평가는 왜 이렇게 박할까?
음.
뭐 이런 생각도 했는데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아 세상의 평가나 기준이라는 게 터무니없는 건 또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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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었겠다라고 생각하고 이 두 번의 선거, 이천이 년, 이천사 년 선거를 통해서 제가 예, 일상적인 정치활동이라는 건 뭐 해야 될까?
음. 음.
아, 이렇게 선거라는 건 뭘까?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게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제 몸은, 그러니까 머리와 마음은 그렇게 움직였는데 제 몸은 여전히 시당위원장으로서 제가 해야 될 일들을 계속하고 그 사이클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정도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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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실제로 어, 제가 이천팔 년 총선을 안 하는 걸 결심하고 어, 이 정말 지역사회에 뿌리 내려서 지역 주민들이랑 같이 활동하면서 어, 좌파 진보 정치라는 게 어떤 건지 좀 제대로 만들고 전형을 하나 만들고 싶다라는 헛된 욕심과 꿈을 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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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시험 봐서 후보 뽑으면 이향희가 일 등 할걸?
음.
하고 얘기하는 건 저는 출마 안 합니다. 이런 건 절대 안 하잖아요.
아, 네네. 아, 네.
<laughs> 아시죠?
네.
정말 정말 때리세요. 진심을 다해서 때리세요. 네, 실패한 정치인으로 분류되는. <laughs>